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오늘 예쁘게 물들어가는 창들 중에 하나하나 이제 여름을 힘들게 나고 지금은 아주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보상받는 시기인 것 같기도 합니다. 하나하나 이제 얼굴 들여다보면서 또 잘 이제 힘들고 이제 병충해 들었던 다육들이 또 다시 활력을 가지고 새롭게 잘 자리 잡고 있는 시기인 것 같기도 하고, 그러면서 하나하나 점검해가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. 오늘 제가 한 가지 소개해 드릴 식물 요 아이인데요. 연지입니다. 연지는 굉장히 큰 농장에서 연지랑 곤지해서 따로 창으로 나온 식물이 있고, 요 아이는 따로 다른 농장에서 나온 연지입니다. 요 연지의 특징은 잎장이 되게 삼각형 꼴이고요. 약간 도톰하고, 그리고 물이 드는데 라인이 약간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끔한 라인이 그어지는 그런 건 아니지만 물이 또 빨갛게 드는 그런 성향을 가진 예쁜 다육식물입니다. 요 아이랑 닮은 꼴 식물이 석영골드라고 하는 다육과 또 많이 닮았는데요. 석영골드는 더 삼각형으로 짤막짤막하고, 요 아이는 그 환엽으로 도톰하게 길게 보여지는 모습이 구분이 갈 수 있을 정도로 다르긴 합니다. 닮았다는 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어쨌든 오늘 연지 이렇게 예쁜 모습, 빨갛게 물든 모습 보여드리면서 한 가지 다육 소개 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